안녕하십니까. 현장실습 경진대회 발표를 하게 된 인하공업전문대학교 항공기계과 김병수입니다. 간단하게 발표자 저는 공과계열 전공과 함께 바이크 정비와 같은 취미를 갖고 있습니다. 적성과 경험을 더불어 더 높은 상위 기술과 지식을 배우고자 항공기계과에 입학하였습니다. 미래의 항공정비사를 꿈꾸는 학생으로서 2021년 하계 현장 실습은 좋은 경험을 쌓고 경력 개발과 함께 현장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같은 꿈을 꾸는 학생들에게 이 발표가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현장 실습 기업 소개가 있겠습니다. 청연항공기술은 은퇴한 항공기에 대한 해체뿐만 아니라 전시 및 교육을 목적으로 다양한 장소에 항공기를 이전하며 조립 및 설치를 하는 회사입니다. 외부 복원과 함께 객실 내부 샘플 복원, 실습 기자재 보급 설치 등 항공과 관련된 다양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청연항공기술은 현재 김포대한항공본사 영락고에 위치한 A360 항공기를 분해하고 이를 항공대학교로 이전하는 작업을 맡고 있습니다. 업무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랜딩 기어 및 엔진을 분해하기 위하여 항공기를 지상으로부터 띄워야 하는데 이때 하는 작업이 잭 작업입니다. 안전을 위하여 수평꼬리 날개와 수직꼬리 날개를 차례대로 분해하고 동체를 전후방 그리고 상부와 하부로 나누어 절단하고 이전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후 크레인을 이용하여 날개를 분해하게 됩니다. 이로써 모든 파트의 분해가 끝나고 이전 작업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다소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일로 값비싼 항공기의 파손에 주의해야 하고 또한 작업자의 안전을 위해야 하므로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작업입니다. 다음은 실습 업무 세부 내용입니다. 크게 외부 작업과 내부 작업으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우선 외부 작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날개를 분해하기 위해선 내부 스킨을 제거한 뒤 동체에서 날개로 연결된 각종 유압계통, 공기순환계통, 연료계통, 전기계통 등을 제거해야 하는데 이때 운용계통 실습과 기체수리 실습, 그리고 기체구조 과목에서 배웠던 리벳 제거 작업, 배관 해체 작업, 수공구 및 특수공구를 사용하며 전공 지식들을 실제 작업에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내부 작업입니다. 항공기 구조부는 스크류가 아닌 좀 더 구조적으로 높은 강도를 가지는 특수 볼트와 너트를 이용하여 고정 작업을 하는데 날개 해체를 위해선 이를 필수적으로 제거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항공기 날개 내부에는 항공기 연료인 AV 가스가 들어있고 내부 탱크를 가압하는 방식 때문에 외부로 연료의 노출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너트 부위에 실링 처리, 즉 밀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볼트와 너트를 해체하기 위해선 실링을 반드시 제거해야 하는데 이를 기계적으로 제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탱크 내부에 직접 들어가서 공구를 이용하며 실란트를 제거했습니다. 다음은 경력 개발 및 자기 개발입니다.
가장 전공에 적합한 실습을 진행하며 경력 개발과 함께 자기 개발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보안이라는 이유로 많은 정보가 대중에 알려지지 않은 항공정비사에 대하여 청연항공기술에서의 실습은 직무에 대한 막연함을 구체화시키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또한 단순 보조정비사로 숙련된 작업자 옆에서 보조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과 주의사항 그리고 작업 절차를 교육받고 실제 업무에 투입되어 다양한 공구 사용과 함께 항공기 분해 조립에 직접 참여한 것은 흔치 않은 경험이었으며 경력 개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었습니다. 항공기를 스테이션별로 분업하여 전문성과 숙련도를 증가시켜 업무의 신속성과 정확성을 얻는 점은 FCC, LCC, MRO 등 뿐만 아니라 다양한 항공산업에서도 필수적이며 이는 항공산업 조직의 특성입니다. 이번 하계 현장 실습을 통해 다양한 기업과 조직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점들은 각각 자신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반복적 업무 수행을 통한 자신감 상승 및 작업자들 간의 사회적 관계 형성 등을 학생으로서 부족한 부분을 가득 채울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습 소감입니다. 전공 지식과 현장 실습은 다르다 라는 편견과는 달리 전공에서 쌓은 지식은 업무의 기본 바탕이 되었고 이를 실제 업무에 적용할 수 있었음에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현장 실습을 통해 직접적인 업무에 참여하며 각 단계별 공정 절차 및 작업 방법은 물론 다양한 작업 노하우들을 배우게 되어 직무 역량이 한층 더 강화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기업의 일원처럼 주어진 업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수행하도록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또한 작업자의 안전이 가장 중요했기에 매 작업마다 사전안전교육과 함께 작업 방법, 순서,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 습득하고 이에 유념하며 작업하였습니다. 작업 시 팀원 간 의사소통과 사전교육은 업무 효율성과 더불어 작업자 개인 안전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이번 현장 실습은 직무와 적성, 그리고 업무 수행 능력에 대한 확인과 확신이 드는 계기가 되었고 힘든 시기 속 취업 전선에서도 자신 있게 도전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